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오늘의 오밥은요, 시편 49편 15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 내시리로다. 사람이 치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에 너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아멘. 오늘 시편 49편 말씀은 보편적인 이 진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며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생각해 보라 라는 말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환기를 시인은 시키면서 이 진리를 들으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게 되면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자, 귀천. 그 사람이 귀하던 천하던, 빈부. 그 사람이 부하던 가난하던, 모든 사람은 이 보편적인 진리를 따라서 이 일이 될 것이니 어떻게 살 것인지 생각해 보시오 라고 환기를 시키고 있습니다. 자, 이 보편적인 진리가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말씀입니다. 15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자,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 즉 이 땅을 살아가면서 반드시 인간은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인데 나는 그 스올의 권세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건지셔서 나를 하나님의 품에 영접해 주실 것이다. 쉽게 말하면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시편 49편의 보편적인 진리는 바로 인간의 죽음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빈부 귀천을 막론하고 누구나 이 죽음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가는지를 보라라고 하시면서 오늘 읽었던 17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자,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아무리 이 세상에서 귀함으로 살고 부요하게 살더라도 그 죽음을 맞이하게 되면 다 들고 가지 못한다. 그 영광이 계속해서 이어지지 못한다라는 그 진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누구나 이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당하는 것과 또 맞이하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다른 그 죽음의 마지막 순간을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죽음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며 정말 하나님이 나를 영접하시는 그 믿음이 있는지, 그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죽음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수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삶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알게 됩니다. 즉, 이 땅에 일희일비하게 되는 그 귀함과 부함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태어날 때는 이렇게 손을 쥐고 응애 하고 태어나지만 우리가 죽을 때는 손을 내 의지와 상관없이 펴게 되죠. 그런데 마지막에 펴면 이건 정말 어색한 죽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 살면서 점점점 더 이 손이 펼쳐져서 누군가를 섬기고 사랑하고 베풀고 함께 손잡아주는 손이 된다면 우리는 그 죽음의 순간에서 손을 펴는 것이 어색하지 않고, 그리고 또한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사후세계, 즉 하나님의 그 마련하신 고통도 눈물도 애통도 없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늘 함께하는 그 완전한 하나님 나라 가운데, 천국 가운데 살게 되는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이 땅에 두고 갈 것을 사용하여서 영원히 가지고 갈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는 영생의 세계로 진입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땅의 부함이 무엇인지, 이 땅에 정말 귀함이 무엇인지 진리를 가지고 살기를 바랍니다. 이 땅의 부함과 이 땅의 귀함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 없는지, 옛 사람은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따라서 일희일비했다면 이제는 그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죽은 것 아닙니까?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죽은 것 아닙니까? 그래서 세상도 우리를 향해서 이 사람은 죽은 자야 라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산 자로, 그렇게 주님이 나를 영접해 주신다, 이 진리로 살아간다면 오늘 먹을 것이 있고 또 오늘 입을 것이 있다면 우리는 자족하며 그렇게 진리로 살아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진손을 펼치시며 그렇게 섬기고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나를 영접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 죽음관을 가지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사람을 사랑하며 그렇게 사시는 아름다운 삶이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습니다. 복잡한 것을 싫어합니다. 또한 그것을 의도적으로 부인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우리는 죽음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접해 주실 거듭난 영혼으로 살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이 땅에 일희일비하며 계속해서 쥐지 않게 해주시고 살면서 더 손이 펴져서 예수님처럼 발을 씻기고 섬기고 사랑하는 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영접해 주시는 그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주님께 소망을 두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